오늘 저희가 제 오른편에 모신 그 이경한 위원님은 사실 한국에서 아주 그 자원 문제에 있어서 굉장히 깊이 있게 정책을 다루신 분입니다. 그래서 예전에 그 동력자원대책위원회라고 정부의 위원회가 있었는데 거기 그 자원정보실 장을 하시고 또 뭐 그 이후에 우리나라의 그 자원 문제 일반적인 문제에 있어서 모든 데이터베이스나 이런 부분들 또 그 외에 정책적인 그 제언이라든가 어떤 자문 이런 것을 많이 하신 분인데 아주 독보적인 존재십니다. 이경한 위원님, 좀 말씀을 좀 부탁합니다.
예, 방금 소개받은 이경한입니다. 뭐 갑자기 자원에 대해서 얘기하니까 두서없이 이제 얘기해 보겠습니다. 보통 우리가 문명을 갖다가 시대로 나눌 적에 석기, 청동기, 철기 이런 식으로 나누죠. 그게 다 자원입니다. 다시 말해서 인류가 문명사회, 문명을 갖다 영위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것이 자원이고, 그런 면에서 올 적에 우리가 앞으로 살아나가는 데 있어서 자원은 필수 불가결한 요소임은 틀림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자원이라는 개념에서 옛날 석기시대에는 석기가 단단한 돌멩이가 최고의 자원이었겠죠. 청동기 시대에는 청동을 만들 수 있는 주석이다, 구리다, 이런 것들이 최고의 가치를 가졌을 거고, 철기를 당하니까 이제는 딱딱한 철과 관련된 각종 철강 원료가 되는 그런 것들을 가진 나라들이 그 자원국으로 대접을 받는 그런 시대가 되었습니다. 오늘은 어떻습니까? 이 기술이 발달되고 산업혁명으로 인해서 에너지를 많이 쓰게 되면서 그 동력을 많이 쓰는, 에너지를 많이 갖는 나라를 자원으로, 자원부국. 그래서 중동이 아주 세계적인 그 중심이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그것이 되겠습니다. 향후의 세계는 과연 어떻게 될까요? 무슨 자원을 가장 많이 쓰이게 될까? 이런 건 한번 각자 생각을 해볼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요새 과학기술 발전은 무지하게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앞으로 무슨 자원이 더 많이 쓰일 것이다, 이거 가늠할 수가 없는 시점입니다. 요새 IT가 많이 발전했지만은 옛날에 그런 것이 있으리라고 상상도 못했을 겁니다.
10년 전만 해도.
뭐 10년 전이 아니라 그리고 요새 뭐 방범 활동에 많이 쓰이는 CCTV에 쓰이는 거, 또 뭐 깜깜한 밤중에 조직용으로 보면은 어떤 놈이 침입하니 다 보는 거, 그런 것들 다 하는 것이 아주 조그만 기능제 때문에 이제 그렇게 쓰이는 것인데, 이러한 자원들이 우리 아까 얘기했던 불암문화권이라고 한 그런 지역에 상당히 많이 부존되어 있습니다.
<laughs> 예. 언어수만 해주십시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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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아까 고 박사가 문화권을 얘기했는데, 문화가 있으려면은 상당한 경제적인 뒷받침이 있지 않으면 안 됩니다.
음,
그러면 경제 활동으로 인해서 그러한 것을 할 수 있는, 뒷받침할 수 있는 그 뭐랄까 힘을 키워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경제 활동에 필요한 원료 자원을 이 불암문화권 내에서 충족을 시켜나가면서 할 수 있는 산업, 그것을 우리는 한번 생각해서 우리나라가 중심이 돼서 그러한 역량을 발휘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는 것을 바라고 있는 사람 중 하나입니다.
음,
그러기 위해서는 북한과 남한이 한반도가 통일되는 그런 시대가 되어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그런데 단절돼 가지고서는 힘을 하나도 못 쓰죠. 뭐 잘 아시다시피 북한에는 상당히 많은 광물 자원이 있습니다. 그 양이 얼마냐 하는 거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말들이 많이 있고, 누구도 그것이 이게 옳다 저게 옳다 뭐 판단할 그런 자리가 없습니다만은 광물 자원의 종류와 양이 많은 것만은 사실입니다.
음, 음,
그래서 빨리 그러한 자원을 이용해서 산업을 일으켜서 이 불암 문화권을 불암 경제권에서 뒷받침할 수 있는 이런 시대가 될 수 있기를 바라는 바입니다.
음, 음. 아, 그러니까 지금 그 북한이 마그네사이트라든지 또 그 철광이라든지 또 뭐 이 금속 중에 뭐 금, 은 이런 부분, 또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그 중국에서 아마 그 희토류 가지고 많이들 얘기하는데 북한이 희토류도 상당히 많이 있다고 그러죠. 예.
북한의 희토류가 상당히 많이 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어떤 광산에 어느 정도가 있다 하는 자료는 발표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음,
그냥 얘기해서 뭐가 얼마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것이 실질적으로 광량, 광석 중심의 물량을 얘기한 것인지, 거기에서 안에 들어있는 희토류의 함량을 가지고 얘기하시는 건지, 그거 자체도 지금 불분명한 것이지만은 그것을 갖다가 그 안에 있는 양으로만 한다고 하면은 그래도 상당히 많은 양으로 지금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음, 음, 음,
그 북한에서는 옛날부터 희토류를 갖다 정제해서 수출도 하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한반도가 있고 한반도 위로 만주와 연해주가 있고 그리고 그 위에 그 시베리아의 사하주 야쿠츠크가 있는 도시가 있는 그 사하주가 있는데 그 아래 이제 물론 자유주가 세 개인가 네 개인가 있습니다. 조그만 자유주가. 근데 그것들이 사실 전부 굉장히 그 다양한 자원들을 그 가지고 있는 그 양적으로 봐서는 확실하게 지금 그 가체 매장량이라든가 하는 부분들의 뭐 결론까지는 잘 나오지 않지만은 우리가 뭐 천연가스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사실은 그런 쪽에서 지금 많이 나오고 있으니까 그 한국이 그런 자원의 대와 산업대 특히 만주라고 보면 만주가 이쪽에 중국의 화중이나 화남하고 연결되기보다는 사실 이게 한반도 쪽하고 연결되는 게 거기 만주에 있는 사람들이 또 얼마나 마음이 편하겠습니까? 한반도 쪽하고 그냥 곧장 올라가면 되고 내려가면 되고 지금 그런데 그것이 그 이쪽에 화북이나 뭐 사천성이나 뭐 이 산동성까지만 내려온 것만 해도 잘 이렇게 빙 돌아서 내려와야 되는데 이런 부분이 어떤 경제권을 하나로 만든다든가 또는 그런 그 경제 문제의 하나는 얘기지만 그런 서로가 아주 편의가 있는 그러한 그 지정적인 지리 경제학적인 그런 특성인 것이다. 어떻게 보십니까?
옳으신 말씀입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봤을 적에 지금 북한 때문에 남한과 만주가 단절이 되어 있는 상태 아니겠습니까? 근데 현재는 이제 러시아 쪽도 마찬가지로 남한과의 관계, 중국도 마찬가지로 한국과의 관계를 갖다가 더 강화시켜 나가려고 하는데에 이 북한이 자꾸 걸림돌이 되니까는 압력을 놓고 있다는 것은 잘 아시고 계실 겁니다.
음, 음,
특히 이 사할린 쪽에 그 가스전, 그걸 갖다가 러시아는 한국에다가 팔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
음,
특히 지금 미국의 셰일가스 혁명이 일어나면서 천연가스를 갖다가 팔아먹을 길이, 그쪽에서 이제 사할린 쪽에서 나오는 천연가스를 팔 시장이 이쪽에
음.
일본과 한국에는 없습니다. 이쪽 극동 지역에서는.
없어지기 시작했지.
다시 말해서 얘네들은 다급하니까는 빨리 PNG를 만들어서 파이프라인을 갖다 통해가지고 한국에다가 팔려고 굉장히 애를 쓰고 있는 상태입니다.
어, 음, 음,
이런 면으로 볼 적에 북한이 걸림돌만 되지 않는다면은 서로 함께 공동 번영할 수 있는 기회가 굉장히 있다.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이게 북한과 함께 일을 할 수 있다면은 뭐 뭐 정치적으로 어떨지 모르겠습니다만 경제적으로 이렇게 합쳐질 수만 있다면은 만주권을 우리의 영향권에 넣을 수 있는 기회는 쉽게 오리라고 봅니다.
결국은 이제 이게 뭐 누구의 영향권이라기보다 윈윈하는 것이죠. 특별히 이제 그 황금 삼각지대 뭐 얘기도 있고 그것이 뭐 일본의 우파들이 그거를 주도하고 있다 뭐 그런 얘기도 나와서 사실 전에는 좀 그거 뭐 해서 좋을까 그렇게 생각한 것도 있었지만 지금 이번에 한국에서 예를 들면 두만강에 그 아래 그 나진 선봉 쪽하고 훈춘 쪽하고 블라디보스토크 나호트카 이쪽하고 연결을 해가지고 그 두만강 하구에다가 한 300만 평의 국제도시를 만들자 그런 얘기가 이제 국가건설위원회에서 나오는 모양인데 물론 이제 주변 국가에서는 좀 그렇게 뭐 잘 아직은 그렇게 적극적인 그런 태도를 보이고 있지 않지만은 사실 그 부분이 말 일본이 전에 비슷한 프로젝트를 저기 나호트카 쪽에서부터 이렇게 훈춘까지 운하를 만든 방식으로 뭐 새로운 그런 그 도시를 만들어서 황금 삼각지대를 갖다가 개발하자 그렇게 했을 때 사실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 한국이나 또 뭐 중국도 좀 그렇고 좀 이렇게 아 그거 뭐 해서 될까 일본만 좋은 것이겠지 이런 생각했는데 이게 한국의 두만강 쪽으로 들어온다 그러면은 아 북한도 마음 놓고 아 그 우리가 그래도 좀 주도적으로 할 수 있으니까 또 한국도 또 이 그 환한 큰 그 밝은 지역에 그쪽에 들어와서 만드는데 그게 일조가 되겠구나. 뭐 이런 그 개념이 선다 그러면 지금 이 위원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굉장히 좋은 프로젝트로 그 사람들의 설득할 수 있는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제 그래서 이제 우리가 사실 북한의 여러 가지 부분 생각을 했는데 이 그 북한이 어떻게 보면 이 환한지대 굉장히 중심이에요. 그러니까 제대로 생각하고 제대로 계획을 하고 제대로 미래를 풀어나가면은 엄청난 예를 들면 뭐 1 곱하기 1은 1이고 뭐 2 곱하기 2는 4가 딱 돼버리는 건데 그것이 말 3승으로 되면 2 곱하기 2 곱하기 2는 8이란 말입니다. 이런 방식으로 그 북한이 가질 수 있는 그 중심적인 그런 그 지리적인 이점이라는 것은 참 엄청난 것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아마 이것은 우리가 인구 자원에서도 여러 가지 함의하고 있는 바가 크고, 특별히 이제 우리가 그 땅 자체를 살려나가는 거, 그건 어떻게 보면 땅 위에 어떤 식생들이 자라느냐, 어떤 도시가 서느냐, 거기서 어떤 인구, 어떤 사람, 어떤 뭐랄까, 인간적인 창의성을 가진 그런 그 인구가 밀집돼서 살 수 있느냐, 뭐 그런 거에 다 달려 있을 텐데, 우리가 그 인구 문제는 나중에 다루더라도 오늘은 그 식생 문제에 대해서 그 이정호 박사님 그 식물학에 아주 그 깊은 조예를 가지고 계시고 지금까지 많이 연구하셨는데, 이정호 박사님 한번 좀 이 부분에 대해 좀 짚어주시지요.
글쎄요, 오늘 뭐 저기 갑자기 그 식생에 대해서 말씀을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그 어떻게 뭐 제가 말씀드리기가 좀 그런데, 사실상 아까 그 자원을 말씀을 하시는 거로 봐서 그러면 생물 자원의 경우에는 식물은 이제 전 세계적으로 ABS 협약이 있습니다. 식물 다양성 협약이 있어서 각 그 국가 간에 그 자기네 그 생물 자원에 대해서 자기네 이제 권리를 갖다가 갖출 수 있게 되는데, 이쪽 연구를 하다 보니까 이제 문제가 되는 것이 이제 북한이 빵 빠지게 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제 뭐 멸종 위기 식물이나 뭐나를 연구를 하면 일본 샘플도 구할 수 있고 러시아 거, 그다음에 길림성까지 해서 쭉 하는데 북한만 이제 뻥 뚫어지는 거죠. 근데 이제 그게 왜 중요하냐 해서 서로를 비교를 해서 서로가 뭐가 다르다 그래야지 이게 아 우리 거구나라는 것을 주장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 야생식물 쪽에서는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얘기를 할 수 있는 것이고, 실질적인 제가 말씀을 드리면 우리가 그 사과 그러면은 대구였잖아요.
음,
그런데 지금 제 친구가 10년 전, 그러니까 15년 전에 평창에다가 사과나무를 심었어요. 근데 사람들이 다 웃었는데 지금 거기서 사과가 중심이 되거든요.
음,
시간이 좀 더 지나서 계속 지금 온난화가 심해지는데 왜 그런지 모르는데 심해지는데 결국 그렇게 되면 평창에서도 사과 생산이 안 될 거예요. 이북으로 올라가야 돼요.
음,
그 다음에 이제 제가 하나 관계됐었던 게 이제 후쿠시마 원전 사건이 일어나서 우리나라가 세계의 김 시장을 석권할 수 있는 위치에 온 거란 말이에요.
어,
그래서 이제 그게 참 좋겠다 생각을 했는데, 거기서 이제 지금 우리나라에서 이제 많은 그 프로젝트에서 연구를 하고 있는 게 뭐냐면 따뜻한 물에서 어떻게 하면 김을 재배할 수 있을까? 무슨 얘기냐면 지금 충청남도까지도 김 재배가 어려운 거예요. 전라도 지방에서 생산을 하던 게 지금 온난화 때문에 녹아버려요, 김이.
음, 음, 음,
그러면은 김 재배는 이북으로 올라가야 돼요.
음, 음,
황해도 쪽으로. 그러니까 지금 우리는 지금 실질적으로 김 생산을 해야 되는 것이 남한에서는 힘들다. 이북으로 올라가야 되는 처지인 거예요. 지금 아니면 지금 기온이 떨어지면은 뭐 해결이 되겠지만 그게 그렇게 쉬운 상황은 아니고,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지금 아열대화가 자꾸 되고 있기 때문에 식생의 그 우리가 재배 식물에 대해서도 틀리게 되고, 그래서 결국은 서로 같이 가야 돼 해결책이 지금 나오는 거거든요.
음, 그렇지, 그렇지. 음, 그렇지, 그렇지.
우리는 이제 아열대 식물들 같은 경우는 이제 막 재배하기 시작하잖아요.
음,
무화과 같은 거 옛날에 우리는 못 먹던 게 지금은 뭐 엄청 생산돼서 나오잖아요.
음,
그런 식으로 이것이 바뀌어가는데 결국은 그 중심이 아까도 말씀을 하셨지만 북한이라는 그 위치가 상당히 중요한 위치이기 때문에 서로가 거기서 잘 돼서 만주까지를 연결하는 이런 그 공동 연구라든지, 저희가 중국하고도 공동 연구를 하고 막 하지만은 고기가 이제 <laughs> 하나가 빵꾸 하나 가지고 그 일 해결이 참 어렵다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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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문제는 북한이 같이 남한과 같이 협력을 한다는 거, 그게 북한한테 엄청나게 많은 그런 가능성의 세계를 열어줄 수 있다. 지금 그 말씀하신 거군요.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정혁 박사님이 가서 그 씨감자 옮겼죠.
감자, 감자,
그 다음에 이제 경북대에 계신 분들 해가지고 옥수수 심어주려고 이북에 꽤 그 김대중 정부 때 많이들 들어갔죠.
음, 김,
그렇게 해가지고서는 일들을 많이 추진했었었는데 뭐 다 닫고서는 문을 닫아버리니까.
글쎄 말이에요.
그러니까 저희 같은 경우도 식물 분류학인데 식물 분류팀들도 이북에 꽤 들어가기로 계획이 돼 있었었어요.
예,
그런데 이제 그것이 안 되니까 그러니까 지금 중간에 뻥 뚫려가지고 사실상 그 ABS는 뭐 국제 다양성, 그 식물 다양성에 대해서 우리가 연구를 할 수 있는 솔직히 방법이 없죠.
예, 어, 어,
뭐 들어가지 못하니까.
농담 하나 할까요?
예, 예,
북한 문 열는 방은 저기 김씨 일가족과 그 핵심 간부한테 돈 두둑하게 줘가지고서 너희들 저 벌 안 줄 테니까 걱정 말라고 그런 보장을 갖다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어. <laughs> 아니, 뭐 그거는 우리 평민들, 서민들, 뭐 이런 사람들이 알 거 아니고 우리가 알고 싶은 거는 야, 좀 같이 좀 잘 살자. 그렇게 이상한 외국인들 끼고 살지 말고 진짜 뭐 우리 민족끼리 뭐 어쩌자고 그런 게 뭐 있다는데 아, 그거 그렇게 해가지고 사람들 좀 복잡하게 만들지 말고 진짜로 속 열고 마음 열고 그렇게 이 하나님이 창조하신 대로 그냥 같이 좀 잘 살아보자. 그 얘기가 굉장히 중요한 얘기죠. 그리고 지금 중요한 거는 이게 말하자면 지금이 엄청나게 그 시대가 변하고 있기 때문에 요 시대 한 10년 정도 지나가면 그 다음에는 북한에게는 뭐라 하냐, 그 기회가 뭐 예를 들면 지금 1000개가 있다 그러면 그때는 10개밖에 안 될 겁니다. 그러니까 잘하고 남한도 역시 좀 탁 열고 그렇게 가면 좋겠는데, 만일에 핵 같은 것만 자꾸 얘기한다면 그때 안 되는 거지. 그때는 때려 부셔야지. 솔직히 우리 서민들이 그렇게 생각한다고. 평민들이 남한에서 그렇게 생각을 한다고. 나 이거 머리 백수거든. 그러니까 그렇게 아쉬워해. 그.